안녕하세요. 만나앤미입니다. 어릴 적 읽었던 책을 어른이 된 지금 읽어본다면 어떤 느낌이 들까요? 어린 왕자 책은 잘 알려진 책이라 많은 사람들이 읽어보셨을 거예요. 여러 등장인물이 있지만 어린 왕자 하면 제일 먼저 생각나는 것이 여우와 장미인 것 같습니다. 길들여진다는 것을 말하는 여우와 특별한 시간을 들인 한 송이뿐인 장미는 우리가 살아오며 어렵지 않게 에스엔에스나 상업적인 글귀 여기저기에서 볼 수 있었기 때문에 책을 읽지 않았어도 알 수 있죠. 오늘은 어린 왕자를 아는 또는 다시 읽게 된 여러분과 함께하는 시간입니다. 이끼 모래 정원을 준비해봤어요. 제일 먼저 이끼가 있는 봉투에 물을 넣어줄게요. 지금은 살짝 건조된 비단 이끼이지만 물에 십 분 이상 담그면 파릇파릇 살아나요. 나무 놀이판을 놓고요. 호주 청정 모래를 나무판에 부어줍니다. 분진도 없고 무균 모래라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 이렇게 건조된 모래지만 물을 뿌려 뭉치며 놀아도 되고 또 마르면 처음 원 상태로 뽀송한 모래로 돌아갑니다. 평평하게 잘 정리해 줄게요. 모래를 가지고 놀면 시간 가는 줄 모르겠어요. 이건 생명토인데요. 점성이 있는 부엽토 성분이라 물을 살짝 뿌리며 사용하면 좋아요. 황호석의 구멍에 맞게 생명토를 넣어줍니다. 황호석의 구멍마다 다 넣을 필요는 없습니다.
오,
적당하게 넣어주시고 나머지 남는 이끼는 다른 화분에 올려주셔도 예뻐요.
오,
아까 물을 넣어둬서 파릇해진 이끼를 황호석에 뚫려진 구멍에 부착시킬 거예요. 이끼를 작게 잘라줍니다. 돌에 이끼를 그냥 올려두면 대부분 다 죽어요.
오.
핀셋으로 이끼를 잡고 생명토 안에 쑥 넣어줍니다. 손으로 해도 되지만 손으로 누르다 보면 생명토에 흙물이 올라와서 이끼 색깔이 누렇게 돼요. 물론 이끼를 키우며 시간이 지나면 원래 색으로 돌아옵니다. 자, 황호석에 이끼를 생착시켰어요. 이제 매일 자주 스프레이하면서 이끼를 예쁘게 키워봐요. 이 모래 위에 황호석을 올려놓아도 되고 황호석만 따로 다른 곳에 두고 이끼를 키우셔도 됩니다. 어디에 놓아도 멋스러운 돌이라 인테리어에도 좋습니다. 황호석의 컬러가 건조되었을 때와 물 스프레이를 했을 때 달라져서 전 더 멋스러운 것 같아요.
이제 어린 왕자를 두고 싶은 곳에 두시면 됩니다. 작은 황호석도 자리 잡아주고요. 전 모래에 무늬를 좀 만들어 볼게요. 사각거리는 소리 들리시나요? 소리에 조금 집중해 볼까요? 모래에 무늬를 만드는 약간의 팁은 손에 힘을 빼는 거예요. 살짝 손에 힘을 빼고 마음이 흐르는 대로 손이 가는 대로 맡겨보세요. 내가 의도하지 않은 문양이 나와도 또 내 맘에 들지 않는 모습이라도 상관없어요. 감춰진 깊은 내 마음판에 이런저런 생채기가 날 수 있어도 내가 힘을 빼고 이렇게 다시 모양을 만들고 지우고 하는 과정을 통해서 손의 힘도 마음의 힘도 잘 다스릴 수 있게 됩니다. 마음의 상처는 이 모래처럼 쉽게 지워지진 않겠지요. 하지만 생각의 힘을 빼보세요. 너무도 많은 생각은 우리를 힘들게 합니다. 마틴 루터가 이렇게 말했어요. 새가 내 머리 위를 날아다니는 것은 어쩔 수 없으나 내 머리 위에 둥지를 트는 것은 막을 수 있다라고요. 둥지 트는 새를 멀리 쫓아버리고 모래놀이에 집중해보세요. 이 모래는 호주 청정 모래라 분진이 없어요. 사막에 가보지 않았어도 왠지 사막에 있는 느낌이지요. 장소로서의 사막만이 아니라 도시에 있어도 여러 사람과 함께 있어도 그곳이 사막일 때가 있어요. 조종사는 불시착한 사막에서 어린 왕자를 만났어요. 여러분은 사막에서 소중하고 특별한 사람을 만나셨나요? 인생은 만남과 선택의 연속입니다. 또 내게 주어진 것들을 서로 길들이는 과정이기도 하지요. 구속한다는 의미가 아니라 시간과 인내심을 가지고 매일매일 조금씩 다가가는 것이 장미밭에 있는 오천송이의 흔한 장미가 아닌 왕자의 행성에서 길들여진 단 하나뿐인 특별한 장미라는 것을 왕자는 알게 됩니다. 결국 소중한 것은 눈에 보이지 않고 마음으로 보아야 하지요.
우리가 사막의 한가운데 있더라도 마음의 눈으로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차분히 힘을 빼고 소중한 오늘 하루는 계속 쌓여서 결국 미래가 될 테니 내일을 염려하지 말고 현재를 소중히 여기며 살아가요. 답답할 때, 상처가 생겼을 때 모래로 마음을 다스려보고 스프레이로 물을 뿌려서 어린 동심으로도 돌아가 봐요. 동심의 마음은 우리를 편안하게 해줍니다. 황호 속에 붙인 생명토에 뿌리를 내리고 잘 자라는 이끼에도 물을 주세요. 나의 생명토는 어디에 근원을 두었는지도 생각해 보는 것도 좋습니다. 그림도 그리고 도형 무늬도 새롭게 만들고 갈퀴를 거꾸로 들고 글씨도 써보세요. 미안했던 일이 있었다면 메시지 보드로 마음을 표현해 보는 거예요. 또 사랑하는 마음을 글씨로 남겨두면 바닷가 모래사장에 사랑해를 써두었던 그 시간이 떠오를 거예요. 따스한 당신의 마음이 여기에 있어요.